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7월 2일 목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잘 먹고 잘 보내는 하루입니다. 환경이 풍성하고 충만합니다. 좋은 기회와 소식이 찾아옵니다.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을 다하세요. 노력은 행운으로 보답받습니다. 연애운, 실외보다는 실내 데이트가 좋습니다. 일상을 나누며 사랑을 키우기 좋은 날입니다. 부모님이나 친구에게 상대를 소개시키면 괜찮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운, 노력에 비해 만족스러운 성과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도움을 받기도 어렵습니다. 지나친 기대나 목표는 내려놓고 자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소띠분, 우유부단하고 충동적인 선택으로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조급하기보다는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약간의 어려움은 있지만 조금씩 풀려갑니다. 당장 포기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연애운, 주변의 구설이나 방해가 있습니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아야 합니다. 결연하게 사랑을 지켜가셔야 합니다. 위기를 극복하면 오랜 시간을 함께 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 금전 문제가 있다면 풀려 나갑니다. 노력으로 재물을 조금씩 쌓아갑니다. 장애물이 한순간에 제거가 될 것입니다. 금전운이 점차 호재를 맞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다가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큰 결실을 맺습니다. 만사가 형통하니 꼬였던 일도 잘 풀려갈 것입니다. 그동안의 노력을 몇 배의 결실로 보답받습니다. 그러니 의지대로 노력해 보세요. 발전을 위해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연애운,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납니다. 서로 다른 점을 이해하고 존중해 보세요. 그러면 행복한 결실이 있습니다. 미혼인 분들은 인연이 될 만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조금만 더 관심을 가져보세요. 금전은 과도한 욕심은 버려야 합니다. 여러모로 불리한 흐름입니다. 최대한 삼가하는 것이 낫습니다. 섣부른 투자는 하지 않아야 한다는 거, 그 일로 인해서 신뢰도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 역경은 많지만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온 에너지를 집중해 보세요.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어려워했던 일이 말끔하게 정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두 마리 토끼를 쫓다가는 모두 잃게 됩니다. 삼각관계에서 마음고생 할 수도 있습니다. 마음을 낮춰 겸손한 자세로 행동해야 합니다. 결정해야 할 일은 다음으로 미루세요. 금전은 그동안의 어려움을 만회하는 좋은 일이 생깁니다. 주변에 방해도 없습니다. 그러니 일을 추진해도 좋습니다. 현재 상황을 잘 판단하세요. 부족한 점을 보완하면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설렘이 가득한 날입니다. 이성보다는 감성적으로 충만해지고 뜨거워집니다. 사람들과의 교감이 수월하고 만남이 즐겁습니다. 주변 관계에서 인정받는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의심과 오해가 생기는 날입니다. 괜한 긴장 관계가 형성됩니다. 마음이 만신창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되돌아보고 반성하는 기회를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금전은 사람으로 인해 성사되고 성공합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이 모입니다. 함께 도모하면 재물에서 성공적인 결실을 맺습니다. 그러니 찬스를 놓치지 않도록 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뱀띠분, 그동안의 슬픔과 고통이 자양분이 되어 기쁜 일이 다가옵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모든 상황이 해결이 됩니다. 편안한 하루가 되실 겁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만남에서 큰 변화는 없는 날입니다. 새로운 시작점을 찾아야 합니다. 깊이 고민하고 심사숙고하세요. 서로에게 기쁜 일을 찾아야 합니다. 변덕스러운 마음을 잘 정리하세요. 금전은 평온한 일상을 뒤엎는 요란한 사건이 발생합니다. 금전으로 인한 시비, 분쟁, 갈등이 생깁니다. 사소한 문제도 그냥 지나치지 않아야 합니다. 충분히 생각하고 행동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말띠분, 치열하고 정신이 없습니다. 바쁘고 복잡한 날입니다. 주도권을 가져 이끌어 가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감 없는 모습보다는 당당한 기세가 더 필요한 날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탄탄대로를 향해 달려가실 겁니다.
연애운, 그동안의 행동이 너무 지나쳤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냉정하고 차분하게 되돌아봐야 합니다. 자신의 입장에서만 행동하고 말했던 건 아닐까요? 상대에게 실망을 안겨줄 수 있는 날이니 오늘은 배려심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금전운, 사람들에게 능력을 인정받습니다. 그로 인해 금전적 이득을 얻게 됩니다. 어둠이 걷히고 밝은 해가 떠오르니 즐기는 마음으로 누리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양띠분, 가까운 사람과 갈등이 생깁니다. 믿었던 사람이기에 더욱 마음이 답답합니다. 피곤하거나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나가세요. 그러면 좋은 쪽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연애운, 끌리는 상대를 만납니다. 아직은 서먹함은 있지만 마음이 점차 통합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더 가까운 사이가 될 수 있습니다. 편안함 속에서 여유를 가져야 합니다. 금전은 애쓰지 않아도 좋은 쪽으로 흘러갑니다. 원하는 재물을 예기치 못한 곳에서 얻습니다. 여기저기서 수익이 생깁니다. 마음이 들뜰 수 있는데요. 과도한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보이는 상황은 밝고 풍성하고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나 내부에 문제가 있습니다. 너무 앞만 보고 달려가면 넘어집니다. 주변의 상황을 돌아보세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처음엔 일이 꼬이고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러나 희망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극복하면 좋은 결실을 맺게 됩니다. 오래된 연인은 권태로움이 다시 사랑으로 되돌아가는 모습입니다. 금전은 어설픈 개혁보다는 현상 유지가 좋습니다. 일을 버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계획성 있는 지출을 해야 합니다. 과욕은 안 좋은 결과로 빠지는 지름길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닭띠분, 지나친 자신감은 자만이 되어 화를 부릅니다. 열정은 강하나 지혜가 부족하여 일을 망칠 수 있습니다. 수단에 집중하느라 목적을 등한시해서는 안 됩니다. 되돌아볼 여유가 필요한 날입니다.
연애운, 도와주는 사람이 많이 생깁니다. 믿음과 신뢰가 넘치는 날입니다. 주위의 응원과 지지로 사랑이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새 인연을 찾을 수 있는 날입니다. 모임이 있다면 꼭 참여해 보세요. 금전운, 주변 사람들로 인해 지출할 일이 생깁니다. 오해, 구설, 소문 등으로 피해를 보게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는 아니라는 것 꼭 기억하시고요. 친하지 않는 사람이 하는 말에 귀 기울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개띠분, 하는 일마다 어렵고 위태로움을 느끼는 날입니다. 오늘은 강한 주장과 고집으로 불화다툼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과 마음이 지치게 됩니다. 오늘은 휴식하며 전환점을 찾아야 합니다. 연애운, 우연한 만남에서 인연을 만납니다. 공개적인 만남보다는 사적인 자리가 좋습니다. 먼저 마음을 문을 열고 다가가 보세요. 기쁜 마음으로 결실을 맺게 됩니다. 금전은 남들이 오해할 만한 지나친 행동으로 손해를 봅니다. 최대한 언행을 삼가하고 자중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나아가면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계획하고 투자나 매매에 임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돼지띠분, 실력과 재능을 알아주는 사람이 생겨 발탁됩니다. 바람이 불지 않아도 나의 향기로움이 전달됩니다. 곁에 많은 운이 맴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적극적인 노력으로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 연애운, 상대와 연락이 닿지 않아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조급해집니다. 그러나 기다린 시간을 만회하는 좋은 시간이 찾아옵니다. 너무 서두르지 않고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 커다란 금전 문제가 발생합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자중해야 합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재물을 대하세요. 집착하거나 작은 것에 연연하면 결국 손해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사람이 잠을 자는 이유 2. 우리의 의식하는 마음은 깨어있는 시간에는 끊임없이 근심이나 다툼, 논쟁 등에 휘말립니다. 그렇기에 반드시 감각기관에서 흘러 들어오는 자료나 정보를 정기적으로 차단하고 외부 세계로부터 물러나 잠재의식의 내면인 지혜와 조용히 교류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와 같이 감각기관을 통하여 들어오는 자극이나 정보, 일상생활의 소란이나 혼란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 수면입니다. 즉, 수면 중에 당신은 외부 세계에 대해서는 잠자고 잠재의식의 지혜와 힘에 대해서는 눈을 뜨는 것입니다. 그 옛날 전쟁터의 장군들은 피비린내 나는 전투 중에도 잠깐 동안 차 마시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대기업 경영자들도 하루 중 몇 분은 차나 종교를 위한 시간을 가지며 외부 세계로부터 벗어났다고 합니다. 좋은 생각, 현명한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우주의 마음에 잠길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당신이 오늘부터 당장 참선을 시작한다든지 불상 앞에 앉아있을 필요는 없습니다. 인간의 수면은 자신을 외부 세계의 소란으로부터 떼어놓는 가장 완벽한 방법이므로 취침 전 30분과 잠을 깬 이후 10분을 특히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부터 마음을 느긋하게 갖고 만능의 잠재의식과 교류하는 마음가짐 속에 몸을 편안히 하고 소망하고 기도하며 평화롭게 잠이 드는 것입니다. 혼자 사는 사람은 마음먹기에 따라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결혼한 사람은 배우자에게도 같은 마음이 있으면 더 좋겠죠. 좋은 배우자를 만나면 삶의 질이 더 좋아지지만 나쁜 배우자를 만나면 기도를 실현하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런 경우에는 각자 생활 방식을 바꾼다든가 방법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사람이 잠을 자는 것은 잠재의식의 지혜와 교류하는 일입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